아니, 유품은 좀 구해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어? 나와 그래도 지금 한 30시간을 동거동락한 전우인데, 어? 적어도 가장 어두운 급일 거임. 아, 그래요? 그럼 가슴속에 묻어둡시다, 그냥. 예. <laughs> 유품은, 예, 가슴속에 묻어둘게요. 야스, 좋았다. 자, 가오던 보상을 봅시다. 중보병 전용. 중보병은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근데 4열에 있을 때네. 아, 방어 플러스 10이랑 받는 회복량 플러스 50. 아, 내가 진짜 중보병을 활용한 개꿀 조합을 생각해 봤단 말이죠. 어? 중보병 여기 넣고, 신비학자 여기 넣고, 이제 방어 걸어준 다음에 현상금 사냥꾼 여기 두 마리 채운 다음에 신비학자가 표식을 계속 찍어줘. 얘는 표식딜로 몹을 녹여. 야, 이거 이론상 완벽한 조합인데. 자, 일단 헛소리 그만하고 파티를 짜봅시다. <laughs> 야, 혹시 모르니까 이게 죽음의 문턱에 다다랐을 때 진짜 강해지는 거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얘를 하나 껴놓자. 누군가는 죽을지도 모르지만 죽지는 않을 거야. 이거 디스마스야. 이거는 죽음의 문턱에 다다랐을 때 세지는 건데, 아, 너가 죽을 거라고 예언하는 거는 아니고, 아, 그냥 혹시나 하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 그냥 끼고 있어. 아, 그거 좋은 거야, 좋은 거. <laughs> 버티라고. 아, 그거 좋은 거야. 아, 끼고 있어. 좋았다. 자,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오, 가장 어두움 레벨 6 레벨. 어? 야, 이거 약간 느낌이 그거 같다. 임펠다운 6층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야, 씨. 자, 뭐가 나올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악마들의 주의를 돌리고 그 녀석도 살아나오면 그 녀석은 참 물건일 텐데. <laughs> 좋아, 가자! 사나이가, 어? 간다 했으면 가는 것이요. 숨도 바칠 것입니다. 아우, 야, 뭐야. 황홀한 광신도들. 야, 목숨을 바칠 것입니다. 낭만 합격. 오케이, 연거리 사격.
As the fiend falls, faint hope blossoms.
자, 일단은 쉬워요. 몬스터 자체는 지금 좀 어렵진 않아? 좌밥이야. 광신도 사제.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거? 이거 그거 메이플 검은 마법사 아니야? 검은 마법사도 약간 이런 식으로 디자인 돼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야끈한 촉수. 아, 알았다. 이 새끼 이거 징징이구만. 아, 징징이 새끼 이거, 어? 이미지 변신한다고 가운 쓰고 나왔네. 이거 징징이 새끼 이거, 어? 깐깐징어. 새벽 3시에 햄버거 먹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대체.
지금 3시인다?
뭐 색깔만 바꿔놓고 승천했다 그러네. <laughs> 야, 나 너 봤어. 너 본 적 있어. 너 은색이었잖아 원래. 너 골드 간 거니? 야씨, 골드면 인정이지. 자, 골드 한 명 내려보냈습니다.
Maintain the advance.
<laughs> 다시 올라오거라. 뭐야, 또 양자택일이야?
Driven into the mud.
아, 이 게임 진짜 사람 빡치게 하는 그게 있다니까? 이 제작자가 사람 좀 빡치게 할 줄 알아. 자, 남자와 여자. 둘 중에 고르라면 역시 여자. 아래로 갑니다. 어? <laughs> 어? 자, 검은 마법사 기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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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eetering on the brink, facing the abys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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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절망! 안, 어? 님들아, 이거 아이템 진짜 스포 됐는데요? <laughs> 이거 진짜 하다 보니까 스포가 돼버렸는데? 진짜 죽음의 문턱까지 갔었어. 어라. 계속 주의하고 있게 벗이여. 꺼져! 보살펴줄 기분이 아니야. <laughs> 아, 왜 꺼지라 그래? 아니, 진짜 이거 순교자의 봉인 하나 쥐어줬다고 왜 화났어? <laughs> 그럴 만한 가치가 없어. 날 그냥 내버려둬. 아, 존나 직업 마렵다. <laughs> 아, 저 새끼 진짜 직업 마렵다.
A dizzying blow to body and brain.
어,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두려움. 아.
Hold fast or expire.
<laughs> 예, 제가 잘못 왔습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This skirmish.
몽피케! 야, 아싸 찐다 살렸어요. 야, 디스마스 천에, 몽피케 천에. 야. 아니야. 원래, 아, 님들아, 들어봐요.
A ray of sunlight.
내가 원래 그 두 마리 안 키울라 그랬어.
A beacon of golden hope.
아. <laughs> 어? 잠깐만, 이거 깨면 아이템 준다는데요? 아니, 유품은 좀 구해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어? 나와 그래도 지금 한 30시간을 동거동락한 전우인데, 어?
적어도 가장 어두운 급일 거임. 아, 그래요? 그럼 가슴속에 묻어둡시다, 그냥. 예. <laughs> 유품은, 예, 가슴속에 묻어둘게요.
2 hours later.
자, 리트 갑니다. 자, 심장 부수러 가자!
Of a beating heart.
심장아, 심장아, 나대지 마.
The blood of
응? 아, 퍽! <laughs> 아, 일부러 열받게 하려고! 일부러 또 열받게 하려고! 또 한 마리만 나왔어. 좋아, 이렇게 갈 건데? 자, 아까 길은 좀 받았죠? 얘가 이제 앞으로 오면서 자르면 되겠죠? 와, 나이스.
annihilated.
데미지 좋아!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singular strike.
개꿀인데? 이야. 자, 좋아요. 훨씬 지금, 예, 다르죠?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자, 여기서는 뭐를 선타를 노리느냐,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수비 걸고, 고기 방패를 걸었으니까, 마녀를 먼저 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얘가 출혈 저항이 48. 야, 출혈 저항, 얘는 왜 이렇게 높지? 미쳤네? 저건 알아서 죽으라 하고. 야, 아깝다, 이거. 그렇지! 잘 피했어! 그쪽 아닌데, 이쪽인데. <laughs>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이거 때리고 싶은데, 아. 일단은 저거 자르고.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어허허. 자, 자르고. 자, 1딜. 좋았어. 약간 좀 애매한데. 아, 속도가 근데 너무 좀 딸리다.
Be wary.
자, 껌마 3. 야, 레이놀드가 빨리 앞으로 와야 되거든? 야, 찐! 너 왜 이렇게 느려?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야, 찐, 빨리 와. <laughs> 오, 나이스! 네, 그대를 추방하노라. 오, 야오, 야.
오,
Masterfully executed.
많이 쌓아주고요. 아, 이러면 한 대 맞는데? 아우, 야우! 그렇지! 아호! 아, 관리 지금 좋다. 관리 지금 잘 된다. 좋다. 자, 레이널드가, 아, 얘를 그냥 지금 절개를 쓰고 레이널드가 앞으로 찌르기를 얘한테 쓰자. 아, 아니네, 풀렸네? 아, 오케이. 아우, 퍽! 야, 한 번 한 번이 지금 중요하다고. 이것 봐! 이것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거라고. 아, 얘한테 쓸걸. 좋아. 아까보다는 훨씬 안정적이긴 해요, 지금. 맥도엘을 데려와서 그런 건지. 출혈 저항 마이너스 23. 아, 걸릴 것 같은데? 안 걸렸어. 대박. 대박이야. 얘 출혈 저항이 107%인데 출혈이 먹히네요? 무슨 일이고! 제발 영웅! 영웅이시여! 아! 응, 없성.
Reeling, gasp.
손가락 쑤시. 오, 맨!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고! 자, 아직까진 괜찮아. 내 비장의 전술을 본 소감이 어떠냐? 비장의 전술이 뭔데, 이 씹덕아. <laughs> 그게 뭔데, 이 씹덕아! <laughs> 아, 왜 이렇게 해맑아 보이지? <laughs> 안아줘야만 이렇게 해맑아 보이냐? 여스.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아리켜주세요. 딩동댕동. 아이, 저이씨. 아, 진짜 여기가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아, 정말 여기가 마지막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대박쩌로 먹민데. 회피 잘 나와주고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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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딜. 아, 3딜 좋아. 제발 그렇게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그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만 해주시죠. 아, 좋아. 아, 그렇게만. 아, 회피. 아, 왔다!
A hand's breadth.
야, 터진다! 까까까까까.
Perched at the very precipice of oblivion.
아, 진짜, 야, 회피 왜 이렇게 높은데, 와, 회피 왜 이렇게 안 터져? 아니, 억까하지 마! 아니, 솔직히 억까잖아요, 이거는. 아, 이거 솔직히 억까잖아!
Ashes. More disappointment.
아, 지금 망했어. 이거 대형 붕괴돼가지고. 아니, 가자. 뭐, 어찌 되겠어. 갑시다. 딱 보니까 마지막인데? 아씨, 좆됐다. 씨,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씨, 어떡하냐, 이거. 심판으로 쟤를 잡기에는 힘들거든?
The walls close in. The shadows whisper of conspiracy.
야, 이 개자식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발, 제발요. 진짜 할 수 있어요. 제발. 한 번만요. 제발 할 수 있어요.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제발요. 제발요, 제발.
How quickly the tide turns.
아, 제발요, 할 수 있어요. 아, 제발요, 할 수 있어요. 아니, 그렇게 때리는 게 어딨어요. 그 앞에 두 마리 때려야지. 그렇게 두 마리 양쪽으로 때리는 게 어딨어요. 그렇게 때리는 건 어떤 새끼한테 배웠어! 새끼야!
There can be no hope in this hell. No hope at all.
아, 요! 요! 아니야, 아직 긴장, 하지 마. 뭐 하지 마. 뭐 할라 하지 마.
Survival is a tenuous proposition in this sprawling tomb.
아, 씨발! <laughs> 자, 50 진짜 크리 한번 딱 터지고 막 개치를 발광을 하면 돼요.
Injury and disturbance set the stage for heroism.
아, 근데 이 새끼 왜 자꾸 앞으로 보내냐고! 아니, 진짜 이것도 억까잖아. 아니, 앞으로 오면 할 수가 없는데. 기절 안 먹힐 거란 말이야. 아, 진짜 제발 critical. 제발 max damage에 critical 한 번만. 진짜 제발요. 진짜 제발요, 한 번만요. 응, 아니야. 제발 바꾸지 말아주세요. 제발요, 부탁드릴게요. 제발요. 제발요, 성경 위치 바꾸지 말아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제발요. 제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제발 자리 한 번만 바꾸지 말아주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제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아, 근데 씨, 아, 이거 회복 못하잖아. 이거 야, 이거 3타 못하잖아, 이거. 제발요, 부탁드릴게요. 안 바꿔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바꿔주셔서 감사합니다만.
갈 땐 가더라도, 아, 이게 딜 1이랑 2밖에 차이 안 나네. 오!
Dazed, reeling,
아니, 치명타 뭔데? 아니, 진짜 이거 25면은 진짜 뽀록으로 한번 잡을 수 있잖아요. 이거 진짜 critical 제발 한 번만 뜨자. Critical 제발 치명타 한 번만 뜨자. 제발. 제발요. 이거 critical 한 번만 뜨게 해주세요. 내가 횃불까지 켜줄게요. 횃불 만땅으로 켜줄게. 제발 내가 성수도 먹여줄게. 제발 한 번만.
Time to perform beyond one's limit.
진짜 critical 한 번만 뜨게 해주세요. <laughs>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요, 한 번만 주세요. 저한테 공격 기회를 한 번만 주세요. 제발요, 성령님, 그렇게, 그렇게, 제발, 제발, 한 번만 주세요.
As life ebbs, terrible vistas of emptiness reveal themselves.
공격 기회를 제발 한 번만 주세요. 야, 성령 뒤져! <laughs>
More blood soaks the soil, feeding the evil therein.
뭐야! 뭐야, 이 새끼 왜 안 죽어! <laughs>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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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이거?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Destroyed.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아, 치명의 신이시여. 저는 당신을 믿고 있었습니다. 저는 당신을 믿고 있었습니다. <laughs> 야, 진짜 너무 상처뿐인 승리다, 이거.